사 일부터 서울 지역 공립초등학교 오백육십사 곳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초등학교 신입생 예비소집이 시행됩니다. 취학 대상은 취학유예 아동과 조기 입학 아동을 포함해 오만 구천사백구십이 명으로 지난해 대비 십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이번 예비소집은 맞벌이 부부 등의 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사 일부터 오 일까지 이틀간 오후 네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취학 대상 아동 및 보호자는 취학 통지서를 소지하고 입학 예정 초등학교를 직접 방문해 예비 소집에 참여하면 됩니다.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